안녕하세요. 저는 수정구 중앙노인종합복지관에서 건강체조를 맡고 있는 이정미 강사라고 합니다. 자, 오늘은 허리에 관련된 운동을 할 건데요. 어르신들이 가장 많이 아프다고 하시는 부분이 무릎과 허리예요. 무릎도 그렇고 허리도 마찬가지고요. 운동을 해서 근육을 키워주면 훨씬 힘이 생기기 때문에 덜 아프십니다. 늦었다고 생각 마시고 지금부터라도 제가 가르쳐드리는 운동을 틈틈이 하셔서 꼭 덜 아픈 허리를 가지시기 바랍니다. 자, 어, 허리에 근력을 만들려면은 먼저 운, 그 힘이 있어야 되고요. 배, 허리에도 힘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오늘 운동은 이 밴드와 그리고 음, 누워서 하는 운동을 제가 몇 가지 알려드릴 거예요. 자, 천천히 보시고 제가 자, 시작하겠습니다. 자, 편하게 누우셔서 자, 누우신 다음에 아, 한쪽 발을 세우셔요. 자, 근데 무릎이 많이 아프신 분은 조금만 올리셔도 돼요. 어, 그건 상관없습니다. 그 다음에 지금 여기 펴 있는 다리를 올리실 건데요. 자, 올리실 때 이왕이면 이렇게 무릎을 굽히지 않는 상태에서 올리시면은 좋으시지만 어머님들이나 아버님들이 무릎이 아프셔서 완전히 펴지지 않는 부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살짝은 돼도 구부려도 되는데 되도록이면 편다는 느낌으로, 그 대신에 올라오실 때 이 배가 이렇게 들어가야 돼요. 그러니까 허리에 힘을 딱 주셔서 허리를 바닥에 붙인다는 느낌을 받으셔야 돼요. 왜냐하면은 허리 운동이기 때문에 허리에 힘이 들어가야 허리에 근력이 생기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냥 편하게 그냥 올렸다 내렸다 하시는 것보다는 살짝 배를 눌러서 누르다 보면 배가 살짝 힘이 들어가기 때문에 땅땅해져요. 이렇게 확인 한번 해보시고, 자, 올려보겠습니다. 천천히 올리셔서 너무 많이 안 올리셔도 됩니다. 올린 상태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리고 천천히 후 하시면서 내려오는데요. 자, 이게 힘드시다고 생각하시면 자, 천천히 올리셔서 하나, 자, 내리시고, 다음에 둘, 천천히 올리시고, 후, 셋, 후, 넷, 후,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후. 자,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근데 혹시 하시다가 쥐가 나시거나 하시면 꼭 만지셔서 꾹꾹꾹 누르셔서 이 쥐난 거를 꼭 풀어주셔야 돼요. 안 그러면 이게 다음으로 와서 좀 더 많이 아플 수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발을 바꾸셔서 왼쪽 다리를 세운 상태에서 자, 오른발을 올렸다 내렸다를 자, 여덟 번 해보겠습니다. 자, 천천히. 자, 다시 배 힘 주시고 허리 바닥에 눌러주시고 자, 올릴게요. 하나, 후, 둘, 후, 셋, 후, 넷, 후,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후. 자, 내리셔서 두 발 편하게 후 하시고, 혹시 제가 저도 모르게 빠르게 할 수도 있거든요. 어머님, 아버님들은 꼭 이렇게 빠르게 안 하셔도 되고 더 천천히 하셔도 됩니다. 자, 그 다음에는 두 발을 다 이렇게 해서 두 세트 해주시면 되고요. 힘드시면은 한 번만 해도 돼요. 그 대신에 운동 도중에 허리나 어디에 무리가 오고 아프다거나 그러면 그대로 바로 멈추셔야 돼요. 무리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자, 그 다음 동작은 두 발을 다 세우셔요. 되도록이면 앞에서 봤을 때 십일자가 되게 하시면 더 좋아요. 자, 이 상태에서 손은, 두 손은 바닥에 놓으셔요. 그리고 지금 이 엉덩이를 살짝 올릴 거거든요. 근데 이 엉덩이를 올리실 때 엉덩이와 아랫배에 힘을 살짝 두시면 훨씬 더 운동량이 많습니다. 그리고 운동을 훨씬 운동 그 근육량을 더 높일 수 있는 좀 수위가 높은 운동이에요. 그래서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힘없게 그냥 툭툭 올리는 것보다는 살짝 힘을 주셔서 천천히 올리셨다가 그 다음에 내리시는 거. 그게 훨씬 더 운동량이 좋습니다. 자, 올리실 때 무리하시게 너무 많이 안 올리셔도 돼요. 내가 요만큼만 딱 올릴 수 있다 생각되시면 딱 그만큼만 올리시면 됩니다. 자, 해볼게요. 자, 손바닥 놓으시고 발바닥 힘 주시고 자, 천천히 엉덩이를 올려주십니다. 자, 무릎이 벌어지지 않게 조심하시고 올리셔서 멈춘 상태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내려오실 때 후. 자, 운동하실 때 힘이 들어가고 빼고 이 부분을 잘 아셔야 돼요. 지금 이렇게 올렸을 때 여기에 너무 힘이 들어가시면 몸이 오히려 운동이 되는 게 아니라 아플 수 있어요. 지금 올렸을 때는 엉덩이와 다리에 힘이 많이 가요. 자, 올렸을 때 엉덩이 살짝 한번 만져보시면은 엉덩이가 힘이 들어갔을 때 단단해요. 그냥 있으면은 말랑말랑 하거든요. 그러니까 힘을 약간 주시는 게 더 좋습니다. 자, 한 번 더 해볼게요. 자, 손바닥에 놓으시고 천천히 아랫배와 엉덩이에 힘을 주셔서 올리시고, 자, 올리셨다면 발, 무릎 벌어지지 않게 딱 잡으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후. 자, 느끼실 거예요. 엉덩이 쪽에 힘이 많이 들어간다는 걸 느끼실 거예요. 요렇게 하면은 엉덩이도 예뻐진대요. <laughs> 자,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천천히 손 바닥에 놓으시고, 자, 엉덩이와 아랫배 힘 주시고 천천히 올리셔서, 올리신 다음에는 무릎이 벌어지지 않게 무릎 딱 잡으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후. 자, 잘하셨습니다. 여기까지는 자, 맨손으로 했고요. 그 다음부터는 음, 밴드를 이용할 건데요. 혹시 집에 밴드가 없으시면 집에 수건 있으시죠? 수건으로 하셔도 돼요.
자, 또. 자, 발바닥에 자, 밴드를 낀 상태에서 요렇게 모아 잡으세요. 자, 수건이 짧으면 조금 힘드실 수 있겠다. 이왕이면 좀 긴 걸 준비하시면 더 좋겠고요. 자, 올리실 때 우리 등산하듯이 자, 이걸 당기셔서 다리를 올리는 거예요. 내가 좀 힘이 괜찮다, 굳이 이렇게 안 당겨도 내가 혼자 올라올 수 있겠다 하시면 그냥 쭉 올라오셔도 돼요. 근데 다리가 아프셔서 힘이 없으시면은 올라오실 때 수건을 손으로 당기셔서 발을 당긴 느낌으로, 그 대신에 무릎은 되도록이시면 음, 진짜 너무 아프다 하시면은 딱 안 펴셔도 되는데, 되도록이면 무릎을 펴야 이 뒤쪽에 힘이 들어가서 운동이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되도록이면은 편다는 느낌으로 시작해 볼게요. 자, 이것도, 이거는 네 번만 해보겠습니다. 자, 천천히. 자, 이것도 배, 허리 힘 주시고, 자, 올라갑니다. 올라가셔서, 자, 당기시고, 올린 상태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내려가실 때 다시 천천히 풀어주셔야죠. 자, 툭 떨어뜨리면 큰일 나십니다. 다치셔요. 자, 천천히 내려올 때 천천히 내려오셔야 돼요. 이렇게. 자, 올라올 때보다 오히려 내려갈 때 더 힘이 많이 들어갈 수 있어요. 왜냐면은 뚝 떨어지지 않게 딱 힘을 줘야 되기 때문에 내려갈 때가 더 힘이 많이 들어갈 수 있어요. 자, 다시 해볼게요. 천천히 올리시면서 자, 당겨주세요. 자, 이렇게 올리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그 다음에는 자, 툭 놓치지 않게 발에 힘 주셔서 천천히 후. 자, 이렇게. 자, 그 다음에는 발을 바꾸셔요. 발을 바꾸신 다음에 똑같이 해보겠습니다. 자, 아이고. 자, 잡으시고 천천히, 자, 허리와 배 힘 주시고 천천히 올라오겠습니다. 자, 멈춘 상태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내려가실게요. 자, 힘 놓치지 마시고 잘 받치셔서 천천히 후.
자, 잘하셨어요. 자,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자, 천천히 올라오시면서 수건 잡은 손을 당겨주세요. 자, 됐어요. 그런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렇게 잘 잡으시고 천천히 호흡 후 하시면서 내려오세요. 네. 자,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자, 천천히 발끝 힘 주시면서 아랫배도 힘 주시고 허리에도 힘 주시고 올렸어요. 자, 무릎은 되도록이면 펴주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천천히 내려갈게요. 힘 놓치지 마시고 후. 자, 자, 되셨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는 이 밴드에 두 발을 다 넣을 거예요. 자, 한 발보다는 두 발에 좀 더 힘이 들 수 있어요. 자, 자, 잘 잡으셔서 자, 자, 아랫배 힘 주시고 허리 힘 주시고 천천히 올라가 볼게요. 하나, 올라오셨죠? 자, 무릎 한번 펴주시고 배 한번 힘 주시고 허리도 바닥에 꾹 누른다는 느낌으로 한번 눌러주시고, 자, 내려갈 때 천천히, 자, 내려갈 때 두 발이 들어갔기 때문에 아랫배 쪽에 허리에 굉장히 힘이 많이 들어갑니다. 자, 혹시 이 두 발 올리시는 게 힘이 드시다 생각되시면 두 발 안 하셔도 돼요. 근데 하실 수 있는 분만 하셔요. 자, 한 번 더 할게요. 왜냐하면 한 발보다 두 발이 훨씬 더 힘이 많이 들어가거든요. 자, 한 번 더 해볼게요. 천천히 올라오시고, 자, 무릎 펴주시고 배 아랫배 힘 주시고 허리가 바닥에 닿는다는 느낌으로 꾹 눌러주신 다음에 천천히, 절대 툭 떨어뜨리면 안 되십니다. 천천히 내려오셔야 돼요. 배 힘 꼭 주시고 놓치지 마시고 후.
자, 되셨습니다. 자, 배에 힘 들어가셨으니까 좀 풀어, 풀어주기 위해서, 자, 무릎을 이렇게. 이게 이왕이면 안아주시면 좋은데 이게 무릎이 아프신 분들이 많으셔서 이게 잘 안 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렇게 올린 상태에서 가만히 있으면 이 허리가 편안해져서 덜 아픈, 혹시 평상시에 허리가 많이 아프실 때 누우셔서 이렇게 하고 계시면 되게 편안하고 좋습니다. 하나, 둘, 힘 빼시고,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한번 내렸다가, 자, 한 번 더 올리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계속 허리는 바닥에 닿아 있어야 돼요. 자, 한 발 쉬고, 자, 한 발씩 해봅시다. 자, 깍지 끼셔서 발을 잡으세요. 할 수 있는 만큼만 해서 내 몸쪽으로 당겨주시면 좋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천천히 발 내려놓으시고, 자, 반대발 올리셔서 손으로 잡으시고 내 몸쪽으로 살짝 지그시 누르셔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천천히 내려놓으시고 후. 자, 누운 상태에서 허리 힘 많이 들어갔으니까 이렇게 발을 세운 상태에서 양쪽으로 흔들흔들 해주세요. 운동하면서 경직되어 있는 허리 근육을 이렇게 풀어주시는 거예요. 그 대신에 아까 힘줬던 허리와 배는 힘을 빼주셔요. 빼서 왔다 갔다. 자, 모든 운동은 준비 운동과 마무리 운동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잊지 마시고 꼭 이렇게 근육을 풀어주셔야 돼요. 자, 그리고 일어나실 때는 이 상태에서 벌떡 일어나시면은 안 좋아요. 절대 무리가 와요, 허리에. 자, 이렇게 누우셨잖아요. 그럼 옆으로 꼭 누우셔요. 옆으로 누우셔서 손을 이렇게 바닥을 짚고 천천히 이렇게, 이렇게 일어나시면 돼요. 절대 벌떡 일어나시면 안 됩니다.
자, 오늘도 저랑 같이 허리에 좋은 운동들 해보셨는데요. 어, 얼마나 좋으셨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래도 안 하는 것보단 하는 게 훨씬 더 좋다는 걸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저도 매일매일 어, 간단한 운동을 하려고 노력 많이 합니다. <laughs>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고 마무리 스트레칭으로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왼손을 바닥에 살짝 놓으셔요. 그 다음에 자연스럽게 오른손으로 올리셔서 옆구리를 쭉 눌러주세요. 살짝 시선을 천정을 보세요. 그럼 좀 더 많이 늘려지거든요. 자, 그 다음에 천천히 내려오셔서 자, 반대쪽으로 가겠습니다. 오른손 바닥 그리고 왼손이 천천히 올라가서 옆구리를 쭉 눌려주겠습니다. 자, 천천히 내려오시고 자, 앉은 상태에서 살짝 뒤를 보세요. 그냥 뒤 보기 힘드시면 손으로 무릎을 밀면서 약간 허리를 비틀어주면 좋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후 힘 빼시고 이제 반대쪽으로 허리를 돌리셔서 천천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후. 자, 쭉 끌어올리시고 쭉쭉쭉쭉 늘 하던 거예요. 후. 자, 다시 한번 쭉 끌어올리시고 쭉쭉쭉쭉 쭉 늘려주시고 그 다음 내려올 때는 힘 빼고 후. 자, 오늘도 저 따라서 운동하시느라 너무 고생하셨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